아이를 안고 그냥 집에 앉아 있었어요. 앉아 있는데 베란다 쪽을 이렇게 쳐다보는데 아, 저 창을 열고 그냥 뛰어내리면 끝날까 한 번에. 그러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냥 이 순간에 끝낼까? <laughs> 저한테 제일 많이 해주시는 얘기가 그거잖아요. 그 멘탈 어떻게 만들어요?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어떤 하나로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안 돼요. 어떤 한 가지를 해서 이게 됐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살아오면서 어떤 일들이 계속 있었고 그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은데, 그러면 이거는 뭘 해서 이런 걸 하면 멘탈이 세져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보다 그냥 제 예전 얘기, 제가 겪었던 거 그거 얘기해 드리면 아, 이런 이런 일들을 겪어서 고 대표가 멘탈이 저렇게 됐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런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해요. 제가 왜 가끔 가다가 아버지 얘기하면 눈물 글썽글썽해지잖아요. 내가 이게 왜 그런가라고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왜 그런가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그 당시에 아버지 돌아가셨을 당시에 애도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. 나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 슬픈 마음을 애도할 시간을 충분히 가질 수가 없었어요. 이게 이제 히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공부를 마치고 아버지 건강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이제 한국에 들어오게 됐고, 이제 그러고 나서 몇 년 뒤에 아 진짜 이번에 뭐 시한부 판정을 받으시는 그때가 딱 오니까 믿겨지지도 않고 처음에는 아니 건강하셨는데 왜 그러지? 라는 생각도 들고, 근데 그렇게 되면 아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결혼을 해라 라는 얘기를 들어요. 그래서 결혼을 급하게 하게 되고, 그러면 계실 때 손주라도 생겨야 보여드릴 거니까 그러면서 결혼하자마자 아이가 생기고. 근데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나는 그 당시에 그냥 딸 노릇만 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. 회사를 맡아서 운영을 해야 되니까. 결혼을 하고 바로 아이가 생겼는데 그 임신 중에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거죠. 회사를 맡아서 해야 되고. 그 출산하고 나서 3주 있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거든요. 그러면은 보통은 조리원에 있어도 조리가 안 되죠. 왜냐면 있다가 거의 매일 외출하고 밖에 나오니까 나중에는 거기 원장님이 몸 상한다고 이러면 나중에 진짜 몸 상하니까 안 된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그쯤 되면 병원에서는 아, 오늘인 것 같습니다 하면서 병원에 가는 거예요. 이제 그러다가 딱 3주 뒤에 돌아가셨고, 그렇게 되면 이제 장례식장에서 이제 거기서 상주 노릇도 해야 되고 앞에 있어야 되니까 그날 몸이 너무 아파서 밤에 그냥 실려가요, 집에. 몸을 회복할 그 새도 없이 아이도 있고 아이도 케어해야 되고 일도 신경 써야 되고 이런 상황이 오니까. 그러고 나서 딱 산후풍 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몸조리가 안 돼 있는데 일은 계속 해야 되고 막 여러 가지가 와서. 그래서 한 2년 정도 이거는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. 딱히 가면 병명도 안 나와요. 그냥 몸이 너무 아파요. 근데 또 뭐가 있냐면 잠을 못 자잖아요. 애기 태어나면. 그래서 한 그 초반에 아이 낳고 2년 동안 내 소원이 뭐였냐면 하루에 3시간을 풀로 그냥 쭉 자보는 거예요. 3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어요. 그 2년 동안. 그럼 사람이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때 내가 뭘 깨달았냐면 사람 욕구 있잖아요. 욕구가 되게 많은데 그중에 가장 강력한 욕구가 수면 욕구예요. 다 필요 없어요. 그래서 왜 고문할 때 제일 심한 고문이 잠을 안 자게 하는 거라잖아요. 그걸 느꼈어요. 먹는 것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다 필요 없어요. 잠을 그냥 풀로 딱 3시간만 연달아서 자면 좋겠다. 그 정도로 너무 힘들었으니까. 근데 또 그 당시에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제 온전히 이제 제가 회사를 해야 되는데, 야, 그때부터 돈을 못 받기 시작해요. 거래처들, 이제 외상대금들. 당연히 안 줘도 된다는 식으로 막 피하시기도 하고. 그래서 그러고 나서 한 또 몇 년은 법원을 엄청 쫓아다녀요. 돈 받아야 되니까. 그러고 나니까 한 몇 년 지나서 사람이 되게 힘들어져요. 너무 피폐해져요. 그때가 오히려 지금보단 돈이 더 많았어요. 회사를 할 때니까. 아무리 뭐 회사가 어려워도 파산한 지금보다야 당연히 편했겠죠. 그래서 그때 뭐 딱히 뭐 엄청 뭐 돈에 먹고 사는 걸 걱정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나의 이런 힘든 걸 내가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, 왜냐면 그때는 주변에서 다 그냥 저는 그냥 그거 버텨야 되는 사람이에요. 힘들어도 그냥 해야 되니까 버텨야 되는. 그러니까 어디다 말할 데도 없죠. 이런 말을 할 수도 없고. 그래서 한 4년 정도 지나니까 우울증이 와요. 그러니까 우울증이 오는데 이게 우울증인지도 몰랐어요. 근데 언제 내가 아, 이 진짜 우울증이 심각하다라는 걸 인지를 했냐면, 그러니까 내가 그때 첫째였을 거예요. 아이를 안고 그냥 집에 앉아 있었어요. 앉아 있는데 베란다 쪽을 이렇게 쳐다보는데, 아, 저 창을 열고 그냥 뛰어내리면 끝날까 한 번에. 그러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냥 이 순간에 끝낼까? <laughs> 근데 그 생각이 딱 머리에 들어오는 그때 아는 거죠, 내가. 아, 지금 내가 제정신이 아니구나. 나 진짜 상태가 안 좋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찾아갔던 데가 심리상담소예요. 왜냐면 그때 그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오고 나서, 와, 나 지금 제정신이 아니니까 뭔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겠다. 내가 혼자 안 되겠구나. 그래서 바로 컴퓨터 앞에서 막 인터넷 검색을 해요. 가장 주변에 내가 갈 수 있는 심리상담소가 어딘가. 그래서 회사에서 한 10분, 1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심리상담소를 찾아서 바로 예약을 하는 거예요. 거기에 가려고. 그러고 나서 상담을 받는데 첫날은 가서 그냥 한 1시간이었을 거예요. 그 세션이. 근데 울었던 기억밖에 안 나요. 그냥 눈물만 펑펑 흘리고 온 기억.
그리고 거의 그 이후에 그런 상담을 한 2년 반 정도를 받아요. 뭐 자주 갈 땐 일주일에 한 번, 뭐 시간 없어서 못 갈 땐 한두 달에 한 번 가기도 하면서. 그래서 2달 반을 받으면서 내가 느꼈던 건 뭐냐면, 그렇다고 딱히 거기 상담소 선생님이 저한테 뭘 해주는 건 아니에요. 뭔가 치료법을 얘기해준다거나 뭐 나한테 뭘 답을 주거나 하는 건 아닌데, 그냥 그 시간을 통해서 스스로한테 얘기를 하면서 치유되는 느낌이 드는 거죠. 아, 그래도 우울증이 내가 많이 완화가 되고 있구나. 그때 좀 심각했던 것 같기는 해요. 원래 정신과를 갔으면 약 처방을 받는데, 여기 이제 소장님은 약 처방 받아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먼저 상담을 해보자. 약을 먹는 게 다 좋은 건 아니니까. 그렇게 해서 한 2년 정도 지나니까 많이 좋아져서 그래도 그때 뭐 약까지 먹지 않고 상담으로 이제 호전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, 저한테. 파산하고 나서 엄청 힘들지 않냐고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멀쩡하게 있어요? 이게 돈이 없어서 사람이 힘든 게 아니에요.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막 몸은 힘들었지만 어쨌든 회사는 계속 굴러가고 있으니까 돈이 막 그렇게 엄청 힘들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. 기존에 하던 사업들을 하고 있으니까. 근데 그때 더 마음이 힘들었던 건 뭐냐면 일단 잠을 못 자고요. 그러니까 가정의 일과 아이 케어와 회사를 다 해야 되는 이 고단함이 사실은 너무 컸고, 그리고 그 다음이 안 보였어요. 이때는 그 신사업부를 만들기 전인데 미래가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희망이 없죠. 제조만 하다가는 분명히 끝이 보일 것 같은데 여기서 뭔가 다른 거를 창출해야 더 뭐 확장을 하든 여기서 유지를 하든 이걸 할 것 같은데 그 답을 못 찾았어요. 그러니까 잠을 못 자죠. 그 답을 모르니까. 희망이 없고 답을 모르는데 불안은 하니까 이게 사람이 더 힘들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돈이 당장 있더라도 이 돈이 언제까지 유지될지를 모르니까 거기서 오는 불안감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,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면 사람이 진짜 힘들 때는요, 옆에 사람이 없을 때예요. 저한테 가끔 그거 물어보시더라고. 진짜 망하면 주변에 사람이 없어져요? 없어져요. <laughs> 사람도 없어지고 외로워지고 스스로 내가 자존감이 떨어지니까 밖에 나갈 수도 없고, 이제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되니까 더 우울해지고 더 다운되고 이러면서 이제 힘들어지는 건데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때 내 옆에서 한 사람만 있어도 나는 괜찮아져요. 그냥 그 너무 힘든 순간에 누군가한테 내가 얘기라도 할 수 있고 그 사람이 나한테 괜찮다라는 그 한마디만 해줘도 별다른 그 사람이 해답을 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내가 어떤 일을 사업을 하든 내 삶을 살아가든 그 해답은 나밖에 알지를 못하는데, 근데 그걸 깨달은 거죠 그때. 아, 이게 돈이 갑자기 없어진 건 내가 뭐 갑자기 사업을 망해서 이래서 힘든 게 아니다. 왜냐면 그때 제일 고통스러웠던 거는 일단 잠도 못 잤지만 희망이 안 보이는 거예요.
내 옆에서 나한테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다 말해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저 나는 되게 책임감이 엄청 과중하고 그냥 해내야만 하는 사람인 거죠. 잘하고 있어 이런 얘기를 거의 듣지를 못했어요, 그때는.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되면서 근데 난 이걸 해내야 돼. 이걸 해내지 못하면 나는 되게 나쁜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그 기억이 되게 강해요. 그러니까 그 심리 상담을 받을 때 그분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해줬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. 그게 기억이 남는 게 아니고 기억이 남는 건 아, 저분이 아니었으면 내가 지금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겠구나. 아, 이 심리 상담이라는 게 그냥 한 시간씩 그냥 단순하게 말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된 거죠. 그래서 제가 왜 사업 상담한다 막 이런 얘기 할 때 왜 제가 상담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그 막상 사업하는 사람도 되게 외롭거든요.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이 더 고독하고 외로워요. 이걸 어디다가 말할 수도 없고 내가 하는 사업이니까 내가 해야 되는데 물어볼 데도 없어요. 가르쳐주는 데도 없고. 근데 이걸 온전히 혼자 끌어안아야 되는데 이걸 말할 데가 없다는 그 사실이 엄청 사람을 괴롭게 만들거든요. 그래서 아, 사업하는 사람들이 가서 말할 수 있는 상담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. 왜냐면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냥 뭔가 멘탈 되게 셀 것 같고 아, 저 사람들은 뭔가 다르니까 저런 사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안 그래요. 어차피 사람들은 다 똑같으니까. 그리고 저는 그 제조업에 있으면서 이렇게 쭉 봐오면서 그러니까 자살 얘기를 꽤 들어요. 그 해에 좀 시황이 안 좋다 그러면 어디 어디 사장님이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누군가한테 말할 때라도 있고 조금이라도 방법을 찾으려고 같이 노력하는 사람이 있고 이러면은 그런 선택을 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그러니까 멘탈을 어떻게 만드느냐는 사실 그 상황에 겪어보지 않으면 그렇게 생기는 것 같지 않아요. 뭐든지 간에 내가 겪고 해보고 이래야 내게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잖아요. 그런 거 진짜 힘들 때 어떻게 하냐고. 그러면 일단 자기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을 한번 찾아보세요. 그게 1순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내 옆에 나를 응원하는 사람이 딱 한 명만 있어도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많이 생긴대요. 그래서 내 상황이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고 사실 그 희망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응원할 때 그게 생긴단 말이죠. 그래서 너무 힘들면 막 스스로 너무 죄책감을 갖거나 왜 난 못하지 보다 나를 응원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만 찾으면 그리고 그게 차곡차곡 쌓이면 그러면 이제 멘탈이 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었을 때 초기에는 그 상담소 쌤이었고 그 이후에는 새로 만나게 됐던 대표님들의 응원이었고 그런 식으로 쌓여서 지금 제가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한마디로 설명하기가 사실 좀 어려웠어요. 어떻게 해야 뭐 멘탈이 이렇게 세져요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뭘 해서 그러니까 이게 약간 우리나라 주입식 교육에 대해 폐해인가? 뭔가를 배우면 된다고 생각하잖아요. 간단하지 않아요, 그렇게. 뭘 하나 해서 뭐 그 다음 결과가 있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.
근데 그동안 사업을 해보면서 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됐던 거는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한 명, 그리고 내가 뭘 해도 나를 응원할 수 있는 그 한 명, 그 한 명이 있는 게 되게 소중하고 되게 중요하다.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다 힘들어요. 세상에 내가 제일 힘들거든요. 나보다 힘든 사람은 없는 것 같아. 뭐 SNS 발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걸 보면 다 나보다 행복한 것 같고 다 나보다 돈도 많은 것 같고. 근데 아니거든요. 내가 세상에서 제일 힘들다고 생각하는 만큼 남들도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럼 그걸 어떻게 버텨낼까? 그때 저는 이거보다는 반드시 나아질 거라고 약간 주문처럼 외웠어요. 지금 내가 힘들지만 이거보다는 그 후가 더 나아질 거야. 그 생각을 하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살아있는 거겠죠. <laughs> 왜냐면 가끔 이 인터뷰 영상 할 때 두 번째 삶을 살아요, 세 번째 삶을 살아요 라고 말할 타이밍들이 있어요. 왜냐면 진짜 우와 죽고 싶다라는 게 딱 두 번 왔어요. 내 삶에. 처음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 상속세 다 내면서 이제 회사에서 나올 때가 첫 번째였고, 이때 진짜 답이 없으니까 한 거라고는 이 회사에서 제조업한 이거밖에 없는데 갑자기 경력 단절이 됐는데 돈은 없고 빚은 졌는데 애는 또 키워야 되고, 그래서 그 포인트가 그때 한 번 있었고, 그리고 그 앞에 왜 제가 아, 저 창을 열고 뛰어내리면 끝날까라고 했던 그때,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개가 세게 오고 나니까, 그래서 사실은 사람들이 파산했는데 왜 저렇게 멀쩡하지라는 느낌이 이미 앞에 세게 왔기 때문에. 근데 이거는 돈이 많고 적고 여부랑 전혀 상관이 없다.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 보여도 사실 이 고비만 넘기면 그 다음이 있으면 그 다음 삶은 더 나을 거라고 믿고 제가 살아보니, 만약에 그때 제가 실행력이 조금만 더 좋아서, <laughs> 생각보다 저렇게 실행이 빠르지 않아요. <laughs> 그때 실행력이 더뎠던 게 너무 다행이다. 지금 만약에 살아있지 않으면 내가 새롭게 시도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못 누리고 그 다음이 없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힘들면 종종 그런 생각을 해요. 이것만 버티면, 이 순간만 지나가면 분명히 더 좋은 일도 있을 거야. 근데 그 말이 맞거든요. 좋은 일 있으면 나쁜 일 오고요. 나쁜 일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와요. 그러니까 너무 힘들더라도 나만 세상에서 혼자 힘든 거 아니니까. 그렇게 좀만 더 기다리면 더 좋은 일이 생길 거니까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